안녕하세요. 강원최보숙입니다. 9월 첫째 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오전에 아침 일찍부터 지도자 가정 수업을 하고 예끼마을에서 4시에 새로운 유산이라는 민화 전시를 합니다. 여러분 주말 많이들 오셔서 좋은 작가님들 그림도 가구도 민화랑 민화 가구, 한국 채색화, 그 다음 실크화, 염색 패브릭까지 다양한 작품들을 예끼마을에서 만나뵐 수 있습니다. 여러분 폭풍이 온다고 하니 또 많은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고 주말 다양한 문화생활을 통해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요즘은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자다가 일어나서 또 그림 그리면서 <laughs> 영상을 또 남깁니다, 여러분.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는 1월 노봉도 저 하나는 완성시켜 놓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색감으로 그리고 싶어서 지금 작업 중입니다, 여러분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